자, 11번입니다. 방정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이 이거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해라. 자, 여기 지수에 x가 올라가 있죠. 8의 x승이 18인데 이렇게 지수에 x가 올라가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붙여서 x를 찾아줍니다. 그 로그 8 붙이면 되겠죠. 그 로그 8 붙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를 간단히 바꿨더니 3분의 1 더하기 k 로그 2의 3이 됐어요. 그렇게 간단히 바꾸면 되겠죠. 자, 여기서 로그를 항상 이렇게 쓰진 않죠. 왜냐면 밑에 8은 2의 세제곱이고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이니까 그래서 로그 8에 18이라는 게 2 곱하기 3 곱하기 3입니다. 로그 8에 2 더하기 3이 두 개 있으니까 2 로그 8에 3이 되죠. 로그 8, 8이 2의 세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되고 다시 8이 2의 세제곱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2의 세제곱 2의 1승. 자, 지수가 분수가 돼서 앞으로 나가고 로그 2의 2는 1이 돼서 없어지죠. 더하기 여기가 3이 있는데 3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수가 1이 있는 거고 분수가 돼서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3분의 원래 3이 분모로 내려간 거죠. 그 다음에 2가 원래 있었습니다. 3분의 2가 되고 로그 2에 3이 남죠. 그래서 비교를 해봤더니 k가 3분의 2가 돼야 되는 게 맞죠. 3분의 2가 돼야 돼서 5번입니다. 자, 이것도 지수의 계산입니다. 단순 계산. 자, 12번. 자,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은 이건 지수 부등식이고 치환을 하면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되겠죠. 자, 4 x승은 2의 x승을 t로 치환했을 때 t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0t 플러스 16이 0보다 작거나 같고 인수분해하게 되면 t-2, t-8이 돼서 2와 8 사이입니다. 2와 8 사이. 그럼 t가 2의 x승이었으니까 2의 1승부터 8은 2의 3승이죠. 1부터 x값은 3까지 될 거고 이때 자연수 값은 1, 2, 3이니까 더했을 때 6이 됩니다. 답은 이제 4번이겠죠.